Hello, 안녕하세요. 우야노입니다. 지난 삼월 십삼일 부산은 홈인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하나원큐 K리그 투 이천이십이 사 라운드에서 부천을 상대로 졸전 끝에 영 대 일로 패했습니다. 그런데 경기가 끝나고 나서 상당수의 부산 팬들이 분노했는데요. 답답한 경기력으로 팀이 패한 것보다는 선수들의 태도 때문에 그동안 쌓여있던 분노가 폭발한 것입니다. 경기 종료 직후 부산의 인스타그램 계정에는 팬들의 항의가 거셌는데요. 비가 쏟아지는 환경에서 팀을 위해 열심히 응원한 팬들을 향해 선수들이 제대로 된 인사도 없이 그대로 피치를 떠나 실망이 너무 크고 화가 난다는 게 주된 반응이었습니다. 경기 풀 영상 후반부를 정말 자세히 보면 선수들이 팬들에게 인사를 하긴 하는데 매우 건성으로 하는 게 보이긴 합니다. 대부분의 K리그 팀들은 경기 결과에 상관없이 응원석이나 중앙 스탠드 쪽 가까이 와서 팬들에게 인사를 하고 떠납니다. 그런데 이날 부산 선수들은 경기 종료 후 제대로 된 인사도 없이 퇴장한 것입니다. 여기에 부산 선수들과 달리 부산 레전드 출신으로 이날 부천의 결승골을 선사한 한지호가 부산 및 부천 팬들에게 다가와 인사 및 팬 서비스를 하고 자리를 떠난 사실이 알려지며 부산 팬들의 분노는 더욱 불타올랐는데요. 이어서 부산 서포터즈 피오피 또한 그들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선수들이 관중들에게 인사도 없이 퇴장한 경우는 구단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며 장문의 입장문을 올리며 유감을 표했습니다. 참고로 부산의 중앙스탠드인 가변석 티켓 가격은 만 칠천 원으로 중앙스탠드 가격만 놓고 봤을 때 K리그 일, 이 모든 팀을 통틀어서 가장 비싼 편에 속합니다. 티켓값이 비싸고 경기력은 심각한데도 응원하러 온 팬들에게 제대로 된 인사도 없이 떠나니 팬들의 인내심이 한계에 도달한 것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이날 경기에 출전하지 않은 부산의 주장 박종우가 서포터즈의 입장문을 읽고 나서 팀의 주장으로 사과한다며 선수들에게 이 부분을 되짚고 넘어가겠다고 밝힌 것입니다. 그리고 안병준 선수도 팬들에게 사과의 마음을 전했는데요. 부산이 어린 선수들 위주라 경기력에 기복이 있고 결과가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비난보다 더 무서운 건 무관심이라는 것을요.
인사 안 해? 안녕하세요. 그래, 인사 똑바로 해라. 네.